10시 10분 뭐냐고요? 리제랑 사랑해서 서로 닮아가나 봐요. 네.
거짓말쟁이.
사랑을 하면 원래 닮아갔네요.
거짓말쟁이. 우리는 근데 닮기에는 너무 극과 극인 머리색 아니니?
<laughs> 맞아, 너무 안 닮긴 했어.
<laughs> 우리 너무 너무 다른걸?
머리 색깔도 그렇고 너무 안 닮았어.
맞아.
하지만 양갈래는 같죠?
맞아?
짱갈래죠?
땅 알려줘?
우리의 공통점, 이마를 깔 수 있다.
어.
그쵸, 그쵸. 저희의 공통점 아닌가요?
이마는 그리고 타비가 더 넓음. 제가 봤음.
그건 아니. 정리제 이마빡 축구장님. 내가 봤을 때.
응.
<laughs>
정타비 이마빡? 정타비 이마빡에서 전쟁 일으켜도 됨.
정리제 이마빡 절대 안 깜. 왜냐? 걔 축구장인 거 본인도 알아서.
야, 나는 이미 깠어. 정타비 이마에서 월탱해도 됨.
정리제 <laughs> 이마빡에서 앞구르기 뒷구르기 해도 또 남아. 응?
월탱 신맵임, 타비.
리제 이마에서는 월호십 가능해.
<laughs>
<laughs> 퍼블릭 사이트 서네임 스텔라이브. 서버 name에 스텔라이브 쳐보세요. 정리제씨.
스텔 3.
된다. Invite 되기는 하지.
이건가? 어, 뭐야, 내 이마!
야, 너 invite 되냐?
아!
와, 이마 개널래. 리썰해도 될 듯.
<laughs> 아, 잠시만. Join the crew. Join a crew.